안녕하세요. 오늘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관심 있는 종목들 두 종목 정도 적어달라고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오늘 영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댓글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분석이라기보다는 이 종목들 뭐 같이 보는 거죠. 그러면서 뭐 제 느낌도 말씀드리고 제 관점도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종목이 갈지 안 갈지 뭐 누구도 모르죠. 그렇지만 차트의 모습으로 이후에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이제 보이기도 하는데, 저는 일봉으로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대략 둘러보기는 하겠지만 월봉의 모습, 일봉의 모습, 뭐 그런 모습 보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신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보시면 앞전에서 이렇게 만들었죠. 그 다음에 다시 이 자리를 상승했기 때문에, 돌파했기 때문에 종가 베팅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고점을 찍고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뭐 추세선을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 그릴 수도 있고 이렇게도 그릴 수가 있겠죠. 뭐 요 라인으로 잡았다면 요런 자리들 지켜주는 것을 보면서 매수의 관점으로 충분히 가능했겠죠. 뭐 결과론입니다. 이거는 중요하진 않고요. 다만 이제 지금 하락 추세죠. 단기적인 하락 추세다 보여지고, 그렇다면 삼만 팔천 원은 그래도 지켜줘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 종목이 삼만 팔천 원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수하자라는 관점보다는 삼만 팔천 원 부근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때는 더 유심히 봐야 되겠죠. 분봉을 통해서. 그러면서 돌파하는 삼만 팔천 원을 지지해주면서 돌파하는 그 시점에 한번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 그렇지만 미리 예단을 하고 들어가기에는 좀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나는 유심 있게, 유신을 유심 있게 본다면 분봉을 통해서 나만의 기준을 정해서 들어갈 수 있겠죠. 다음 종목은 나인테크인데요. 나인테크는 이제 금요일 시장에서 오백오십팔억이 터지면서 거래량도 많이 늘어났죠. 다만 이외에 이제 매물이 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매물을 흡수했다라고 저는 생각 드는데, 두 가지 경우겠죠. 바로 가거나 아니면 눌림을 주면서 물량 소화하는 과정을 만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렇다면 이제 월요일 시장에서 시초가의 흐름이 중요하겠죠. 이 라인에서 움직이든 이 라인에서 움직이든 이 라인에서 움직이든 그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좀 기네요. 케이아이엔엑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 추세선을 보시면 뭐 요렇게 됐고요. 그 이후로 다시 쭉 빠졌죠. 쭉 빠지고 또 재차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상승, 조정, 장기 평선에서 이제 조정을 받았고 이제 쌍고점 역시 맞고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그렇다면 저는 여기에서 한번 기다려 볼 것 같기도 해요. 높은 자리이긴 하지만 오히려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뭐 요런 자리들 또 보더라도 지켜주는지, 지금의 자리에서는 좀 애매하다라는 제 개인적인 판단을 드려봅니다. 케이카는 최근에 또 이제 이렇게 바닥을 만드는 모습을 보여줬죠. 바닥을 만들었고 요 라인이 이제 저항 라인이었고 이 라인이죠. 거의 이 선을 좀 지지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더 빠진다면 보지 말고 더 위로 간다면 그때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에스엘입니다. 에스엘도 이제 전고점 돌파가 됐죠. 돌파가 요 라인으로 본다면 된 시점이고, 주봉의 모습, 주봉의 모습을 본다면 오십이 주 신고가는 아니겠네요. 오십이 주 신고가는 아니고 그 근처까지 이제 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월봉으로 본다면 역사적인 신고가는 맞죠. 역사적인 신고가입니다. 이때였습니다. 구월에. 그러면서 칠월에 돌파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더 길게 볼까요? 신고가 역시 여기에서 물량 소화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요 라인을 기준으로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에 잘 봐야 되겠죠. 신고가 매매 관련해서는 첫 주식 기필코 성공하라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고 제 유튜브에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이런 자리들 흐름 잘 볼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다음 종목은 화신입니다. 화신도 이제 신고가를 돌파가 됐죠. 돌파가 된 대략 이만 삼백 원이 이제 신고가 자리였고요. 그러면 이만 삼백 원을 체크하면서 흐름을 좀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고점이 요 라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보신다면 충분히 역시 신고가 매매 충분히 가능하리다 생각하고요. 다음 종목은 진성 티이씨입니다. 진성 티이씨도 이제 앞전에 쌍봉을 이제 만드는 모습인데, 월봉을 보신다면 역사적인 신고가는 아니죠. 아닙니다. 앞전에 이 라인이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였고, 얘가 돌파했고 다시 한번 돌파됐고 재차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신고가는 다시 여기로 만들어진 모습이죠. 일봉의 모습을 보시면 어느 정도 보일 것 같은데요. 뭐 요 라인으로 오일선을 지지해 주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 종목도 흐름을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종목들 대부분 신고가 종목들이 많습니다. 요즘 또 분위기가 가는 놈이 잘 가는, 뭐 늘 그랬지만요. 그렇지만 특히나 그렇습니다. 피제이 메탈인데요. 피제이 메탈은 좀 올라갔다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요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요 자리는 그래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는지를 이제 다음 주에 체크할 필요가 있어 보이고요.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좀 지켜줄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한번 상승이 나왔고 잠깐 쉬어가는 타임. 그렇다면 저는 요 라인을 돌파하는 그 시점에 한번 볼 것 같고요. 월봉의 모습이죠. 월봉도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의 영역에 들어왔습니다. 코리아 서키트 이우비인데요. 네, 아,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그러네요. 요 종목은 이제 한번 거래량이 들어왔죠. 거래량이 제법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 거래 대금이 그렇게 터지지 않아서 저라면 이 종목보다는 다른 종목을 좀 보는 게 어떨까. 물론 이제 이 종목은 나는 물려있다라고 한다면 아, 애매합니다. 그래서 신규로 접근한다면 굳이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신라젠도 그러한 관점입니다. 신규라면 굳이. 그렇다면 물려있다면 결정을 해야 되겠죠. 나는 존버하겠다라든가 나는 물을 타겠다. 나는 손절하겠다. 뭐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나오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손절이나 뭐 여러 가지들을 할 때 고려해야 될 상황들이 있겠죠. 기업의 내용들 그런 걸 보시면서 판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보유자라면. 다음 종목은 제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보시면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을 본다면 뭐 좋, 좋습니다. 월봉의 모습 좋아 보이고 주봉의 모습도 좋아 보입니다. 이제 줄을 그어 보는 거죠. 줄을 나름의 선에서 그어 봤습니다. 저는 요 자리가 이제 맥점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돌파한 시점이죠. 그래서 한번 상승했다가 뭐 여기도 그렇죠. 한번 상승했고 빠졌고 다시 상승했고 빠졌고, 그렇지만 여기가 이제 돌파했던 그 자리였죠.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종목은 오일선을 지지하는지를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가구인데요. 한국가구는 이제 바닥에서 거래량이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 라인 그리고 이 라인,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많이 들어온 건 아니고요. 길게 본다면 뭐 이 종목 가져가도 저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요 자리를 지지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 관점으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자람테크놀로지입니다. 요 종목도 상장된 이후에 한번 빠지고 재차 상승 또 빠지고 오르고 빠지고 뭐 요 자리 지켜주지 못했죠. 지못미죠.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좀 더 안정적으로 좀 올라왔을 때 뭐 지금부터 본다라고 해도 좋을 것 같은데 뭐 손절 라인은 명확하게 요 자리를 보시면 되겠죠. 저는 이 자리, 요 자리를 지지해 주는지를 보시면서 뭐 자세하게 이 종목을 보겠다라고 한다면 분봉을 통해서 흐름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스트래픽입니다. 에스트래픽도 요 자리를 돌파가 됐었죠. 요 자리 돌파가 됐고 요 자리를 돌파가 됐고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올랐고 크게 빠졌죠. 오른 만큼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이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다시 한번 상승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그렇지만 이 자리를 이탈한다라고 하면 뒤도 안 돌아보고 일단은 손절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대아티아이입니다. 대아티아이가 최근에 좀 많이 상승이 나왔었죠? 나왔고, 그리고 이 자리 지켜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저점 이렇게 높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고점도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자리는 오히려 맥점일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저는 생각이 들고요. 추세선으로 봤을 때, 아니면 이백사십일선은 너무 좀 길게 보는 것 같고, 그러면 저는 저라면 지금 다시 한번 보면 네, 이백사십일선 기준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백사십일선 기준으로 본다면 좀 짧게 잡겠죠. 삼천삼백 원. 거래량이 한번 이제 터질 때가 됐어요. 이백사십일선 부근에서 분명히 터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보여지고요. 유니퀘스트입니다. 유니퀘스트도 제, 제가 따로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멤버십이었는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월봉으로 본다면 역사적인 신고가를 만들었죠. 만 사천칠백 원, 만 사천칠백 원입니다. 만 사천칠백 원은 지켜줄 가능성이 크다라고 저는 보여지는데요. 그 이유는 역사적인 신고가의 자리였죠. 살짝 깨긴 했지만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줬다. 주봉의 모습이고요. 월봉의 모습입니다. 거래 대금도 제법 많이 터졌고, 이렇게 볼 것 같아요. 저는 이 라인까지, 여기가 마지막 노선이다. 뭐 짧게 보는 거죠. 우리가 뭐 길게 장기로 보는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요 라인으로 보시면서 자신만의 기준 분봉을 통해서 라인 정하시고 대응하신다면 뭐 좋은 결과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엠케이전자입니다. 엠케이전자도 이제 흐름이 상한가 한번 갔었죠. 가고 상한가를 깬 시점. 다이빙 매매에 대해서도 전에 말씀드린 바가 있었는데요. 다이빙 매매 기준으로 했다면, 아, 여기에서 매수했다면, 이 종목을 계속 보고 매수했다면 그래도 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겠죠. 그리고 이렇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라인이요. 어떻게 보면 이 캔들의 중심선이고, 지나고 보니 요렇게 요렇게 그 이후에 빠졌기 때문에 이때는 손절이 들어갔어야 되겠죠. 요 모습을 보시면서 이때 매매가 가능했겠죠. 역헤드앤숄더의 모습입니다. 전형적인. 그 이후로 요 라인, 지금의 이 자리들, 요 자리들이 저는 좀 맥점이 될 가능성이 커 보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흐름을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정말 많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거의 네 배 상승이 나왔고, 네 배가 뭡니까? 여섯 배 이상 상승이 나왔고, 예전에 이제 카페 활동 활발히 할 때도 이 종목 말씀드린 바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월봉을 보신다면 계속해서 신고가를 쓰고 있죠. 조심해야죠. 신고가는 많은 또 수익을 줄 수도 있지만 이미 신고가 영역을 넘었잖아요. 사실 이 종목을 봤다면 이 시점부터 매매가 가능했겠죠. 만 원부터 매매를 가능하고 홀딩했다면 뭐 네 배 이상 갔을 텐데 이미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짧게 보시는 게 좋겠죠. 그렇지만 기준을 뭐 요렇게 잡아도 되겠고, 뭐 요렇게도 잡고 손절 라인이다 잡고 대응하는 게 저는 더 좋을 것 같고요. 단타겠죠. 단타로 짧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쓰리에스인데요. 쓰리에스도 이제 계속해서 윗꼬리들이 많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종목도 몸통 기준으로 이렇게 보고 잡고 요 자리 잡고 요 자리. 그러면 이 자리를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 요 자리를 뺀다면 저는 손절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지만 다시 한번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자리를 돌파한다. 뭐 지금의 자리겠네요. 지금의 자리겠고요. 충분히 지금부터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될 것 같다. 다만 손절 라인을 잡고 들어가야 되겠죠. 와이어블입니다. 와이어블도 이제 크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어떤 약간의 패턴은 있었지만 빠졌죠. 빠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손절을 잘해야 된다라는 거죠. 상한가도 깨졌습니다. 깨졌고 이제 자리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요렇게 보겠습니다. 이십일선을 지켜준다면 홀딩, 신규 매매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십일선을 깬다라고 한다면 매도, 이런 관점으로 그래서 기준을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기가레인입니다. 기가레인도 보시면 계속해서 뭔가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런 모습도 보여지고 있고, 이제 추세전환이 아직은 안 됐고, 뭐 요 기준으로 본다면 더 안 됐고, 뭐 여러 가지 추세선을 그릴 수가 있겠죠. 아직은 저는 지켜볼 것 같습니다. 지켜보면서 뭐 요런 추세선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보면서 이제 맥점을 잡아볼 것 같아요. 뭐 요런 자리들.
그리고 요런 자리들. 아직은 저는 매수의 관점은 아니다라고 개인적인 관점 드려보고요. KG스틸도 뭐 요런 자리들이죠. 그러면서 요런 자리들. 충분히 짧게 보시면서 손, 요런 자리들에서는 좀 매도하는 게 맞겠죠. 손절을 하든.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좀 봐야 돼요. 일봉으로만 볼 수가 없죠. 분봉도 좀 봐야 되고요. 뭐 여러 가지들을 버-, 봐야 되고, 뭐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 없어서 일봉으로만 말씀드리는데, 일봉의 모습으로는 요렇다라는 생각이 들죠. 뭐 최근에 거래량도 없습니다. 상보입니다. 상보는 좀 크게 빠졌죠. 빠졌는데 이제 아마 보유하고 있어서 이제 물어봤을 가능성도 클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보유하고 있어서 못 팔았다. 그렇다면 저는 요 라인까지만 볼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손절하고 다시 한번 좀 아쉬우면 다시 한번 볼 것 같고요. 만약에 이 종목을 신규로 접근한다면 역시 요 라인을 기준으로 요 라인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볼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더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뭐 요 라인까지 봐야 되겠죠. 상한가 나왔던 캔들의 중심선까지 봐야 되겠고, 분명히 이제 한번 반등을 하겠죠. 다음 종목은 인지컨트롤스라는 종목입니다. 어, 잠시만요. 상보를 네, 인지컨트롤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요렇게 그림을 그려보는 거죠. 저는 이십일선 보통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이십일선 기준으로 해서 들어왔고 그 위에 빠졌죠. 빠졌는데 이십일선은 아직 깨지는 않았지만 요 라인 종가 기준으로 요 라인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저는 한번 공략을 해볼 것 같은데 그렇게 땡기진 않네요. 좀 길게 본다면 괜찮은 종목이긴 한데요. 지금의 모습은 좀 그래 보인다. 그래서 요 라인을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가 이제 중요할 것 같고요. 저도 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케이티 서브마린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가지고 온 근거는 신고가입니다. 신고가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이 년 만에 신고가. 한번 보시면 이때였죠. 이때도 이때 고점 한번 찍고 고점 찍고 십사 년에 그러면서 칠 년 만에 신고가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몇 년입니까? 이 년 동안 쭉 빠졌죠? 그리고 이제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 종목 팔천백이십 원을 저는 맥점으로 보고 있고, 더 빠진다 하더라도 요 자리까지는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일 차 매수를 하든 이 차 매수를 하든 아니면 손절을 짧게 잡든 한번 공략을 해봐도 좋을 것 같다 생각 들고요. 네, 오늘은 정말로 종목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또 오래간만에 연속으로 좀 올려보는 것 같고요. 지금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멤버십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매매 기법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의 패턴들을 분류해서 그 종목들을 계속해서 리뷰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아, 모르시겠죠? 들어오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들어오신 분들은 마-, 잘 아시겠지만 꾸준히 수익이 또 많이 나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에 크게 또 수익이 났고요. 오월도 꽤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관심 있으시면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좀 너무 길었네요. 이십 분이 넘었는데요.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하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